꼬리, 오리.
<laughs> 오리 토닥토닥 했어?
국다.
토닥? 일단 제가 요 피규어들을 산 이유는 자연관찰 책을 보여줄 때 아무래도 피규어들이랑 같이 보여주면 인지하는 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같이 사봤는데, 자연관찰 책을 제가 엄청 많이 알아봤어요. 왜냐면 우아도 처음 접하는 자연이고, 그리고 뭐 실사여야 되고 뭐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는 아기랑 같이 뭐 그런 활동지라든지 보드냐 양장이냐 뭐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유명한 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그 두 가지를 선택을 안 했죠. 그리고 더 알아보다가 가성비가 되게 좋대요. 요 자연이 통통이. 그래서 제가 그 북카페도 막 가입해서 알아봤는데 되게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도 구입을 했는데 진짜 너무 만족해요. 요거는 우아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거든요. 근데 아기 사자 있는데 이렇게 펼치면은 아빠 사자가 우우. 근데 이거를 우아가 진짜 좋아해요. 처음에는 되게 무서워가지고 싫어했는데 이런 거 만져봐 만져봐 하는데 진짜 복숭아 만지는 그, 그 촉감이에요. 완전. 이런 오돌도돌 딸기, 배 표면도 완전 배랑 비슷한, 그래서 이런 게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노란색들은 보드북이고 이쪽부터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양장북입니다. 근데 사실 뭐 많이 찢는다고 하시는데 찢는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거를 알아보다가 중고로 구입했거든요. 이것도 새 걸로 구입하려면 가격대가 좀 있었어요. 중고로 구입했는데 되게 깨끗하고 보시는 것처럼 색 바램도 없고 되게 괜찮아요. 몇 권, 몇 권은 활동지 뒷부분을 활용한 게 있는데 그거는 뭐 사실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호랑이가 어디 있지? 여기 있다. 뒤에 활동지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이렇게 아기랑 활동하는 부분이 나와요. 이렇게. 근데 요거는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된 거 몇 권 빼고는 나머지는 우아랑 할 수 있을 만큼 거의 새 책 수준의 컨디션이어가지고 당근에도 키워드 알림을 해놓는데 거기보다는 확실히 매물이 많다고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거기서 많이 보는 편이고, 일단 제일 좋다는 그 두 가지랑 요거랑 비교를 했을 때 안에 내용이 사실 비슷했어요. 그런 활동이나 보드북 같은 것도 그렇고 자연이 통통도 되게 재밌게 만들었다고 생각해가지고 찰칵 여기다 찰칵 해줘. 찰칵 찰칵.
음, 음, 엄마,
아, 음, 엄마, 우아 어딨어, 우아? 어, 우아 거기 있지?
오늘
찰칵. 제가 고등학교 때 아주 잘 쓰던 아이팟, 아이팟을 우아가 핸드폰처럼 사진도 찍고 이걸로 아빠한테 전화도 하지. 아빠 어디야? 해줘.
아빠디,
응, 아빠 어디? 어.
아유, 이 고기,
아무튼 자연관찰책과 요 피규어들 요거를 이제 같이 보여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기대를 하며 제가 구매를 한 제품들입니다. 음, 이거 책 잘 볼 거야, 와?
엄마,
헉, 아기 사자다. 아기 사자 귀여워. 헉, 아빠 사자다. 우와, 무서워, 무서워. 이, 아, 무서워.
아이,
우아가 공룡책도 좋아하는데 여기 재밌는 게 있어. 이렇게. 우와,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오는 팝업북 있는데, 음, 꼬리, 꼬리, 꼬리.
똥, 똥, 어,
이것도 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공룡책. 아, 그리고 여기에 없는 동물들이 있어요. 그 동물들은 따로 이렇게 단일권으로 구매했는데 이렇게.
음, 아니,
아, 어디까지 얘기했지? 음, 여기에 없는 동물들은 요 단일권으로 샀는데, 뭐 예를 들어 늑대, 북극곰,
음,
여기도 바다 거북은 있는데 일반 거북, 육지 거북은 없더라고요.
음,
그리고 뭐 박쥐, 제비 뭐 이런 거.
귀여운 고기, 빵,
까치는 있는데 또 제비는 없어서 이런 거는 납권으로 샀어요.
음, 음,
이것도 개 은간회에서 요거 한 육백 원, 구백 원 하더라고요. 근데 요것도 완전 새 책이에요. 빳빳하고 활동지 같은 건 없는데 그래도 늑대의 특성을 잘 알려주는? 그래서 요것도 피규어랑 같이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서 얘네들은 자연이 성큼이래요. 자연이 성큼.
루,
그리고 자연이 통통은 요 카드가 있어요. 그래서
음, 음,
이렇게 같이 보여줄 수가 있고 우아도 엄청 좋아합니다.
음, 음,
아무튼 이렇게 소개가 끝났습니다. 비어 있었는데 음, 이렇게 꽉 차니까 뿌듯, 뿌듯하네요. 그럼 안녕. 와야 설탕이 봐봐, 설탕이.
두둔,
설탕이 또 뒤에 있어.
두둔,
어, 설탕이. 와, 안녕 해줘. 안녕.
나노.
안녕.